KTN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연방 대법원이 코로나 확산을 우려해 불법 입국자를 즉시 추방하도록 한 기존의 정책 타이틀 사십일을 당분간 유지하라고 판결했습니다. 조지 샌토스 연방 하원의원 당선인이 이력을 허위로 작성한 것이 드러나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에서 또다시 인종차별 혐오 범죄가 발생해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귀넷 카운티 교육청은 새학기부터 학교 폭력을 대하는 방식에 큰 변화를 보일 것이라고 시사했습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소식 잠시 후 전해드립니다. 연방 대법원이 코로나 확산을 우려해 불법 입국자를 즉시 추방하도록 한 기존의 정책 타이틀 사십일을 당분간 유지하라고 판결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도 나서 대법원이 유예 조치를 무기한으로 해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관련 내용을 김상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연방대법원은 당초 지난 이십일 일 폐기될 예정이었던 타이틀 사십이에 대해 중단유예를 무기한으로 유지하라고 명령했습니다. 이에 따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대유행을 막기 위해 국경을 넘어오는 불법 입국자를 즉시 추방하도록 하는 기존 정책은 당분간 유지됩니다. 대법관 아홉 명 중 다섯 명이 중단유예에 찬성했고 네 명은 반대표를 던졌습니다. 대법원의 이번 판결에 미국 내 진보와 보수 진영 간 첨예한 갈등 현안인 남북 국경 지역 불법 이주 금지 정책에 또 불이 붙을 것으로 보입니다. 백악관도 빠르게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국경 지역 불법 입국자 즉각 추방 정책 종료 시한이 지났다며 불만을 표현하면서도 법원이 내년 유월이 돼서야 결정할 것이라고 말해 대법원의 판결에 따를 것이라는 입장을 나타냈습니다. 카린 장피에르 백악관 대변인은 성명을 통해 연방정부가 대법원 판결을 준수한다면서도 이 정책이 결국 해제될 때에 안전하고 질서 있으며 인도적인 방식으로 국경을 관리하도록 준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다만 연방정부는 대법원의 이번 판단이 무기한 연장돼서는 안 된다는 입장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타이틀 사십이는 이민 단속이 아닌 공중보건조치라고 말했습니다. 타이틀 사십이는 이천이십 년 삼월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 당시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해 연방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의 지침을 근거로 육로로 국경을 무단으로 넘는 불법 입국자를 즉시 추방할 수 있다는 내용이 담긴 정책입니다. 이듬해 조 바이든 행정부도 이 정책을 유지했습니다. 지금껏 이 정책으로 멕시코와의 국경 지역에서 추방된 입국자들은 이백오십만 사례에 달합니다. KTN 뉴스 김상은입니다.
조지 샌토스 연방 하원 당선인의 이력이 허위로 드러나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샌토스 당선인은 명문대 학력과 금융업체 근무 경력, 그리고 동성애자라는 성정체성과 유대인 혈통이라는 성장 배경 등 후보 시절 내세웠던 이력 등의 상당수가 거짓말로 밝혀졌습니다. 샌토스는 이력서를 장식했다며 거짓말 일부를 시인한 후 민망하고 죄송하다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허위 이력이 무더기로 드러났으나 샌토스는 내년 일월 삼일에 예정대로 취임 선서를 하고 연방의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민주당 측은 샌토스가 의원직을 수행할 자격이 없다며 중대한 윤리 위반에 따른 조사와 징계 등을 추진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내년 일월 삼일 연방 하원의 다수당 자리를 차지하게 되는 공화당의 지도부는 징계 추진에 미온적인 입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에서 또다시 인종차별 혐오 범죄가 발생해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식당에서 식사를 하던 한인에게 한 남성이 다가와 느닷없이 모욕적인 말을 퍼부은 것인데 영상을 찍고 있던 한인들의 카메라에는 당시의 상황이 생생하게 녹화됐습니다. 관련 내용을 김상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캘리포니아의 한 패스트푸드점에서 지난 이십사일 한국인 두 명이 인종차별 발언을 들었습니다. 이들은 당시 소셜미디어 에스엔에스에 햄버거 리뷰 영상을 찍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지나가던 한 남성이 다가와 뜬금없이 모욕적인 말을 퍼붓습니다.
You guys filming yourself eating?
Yeah.
You're weird homosexuals.
Yeah.
한인들은 당황하며 가달라고 말하지만 이 남성은 계속해서 어느 나라 사람이냐 캐물으며 동성애 혐오 발언까지 내뱉습니다.
I said uh, I'm Korean.
Japanese or Korean? Yeah, you're Korean, that's what I thought. Kim Jong-un's boyfriend, huh? You're Kim Jong-un's boyfriend? You've had gay sex.
Ooh,
모욕적인 말에 이어 위협적인 말까지 모든 대화가 고스란히 피해 한인들의 카메라에 녹화됐습니다.
sir.
You want to get spit in your face and some Filipino.
Nothing.
남성은 가게 밖으로 나가서도 십오 분 동안이나 이들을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결국 경찰이 이 사건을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델트 칼슨 샌 라몬 경찰서장은 해당 남성을 찾았으며 현재 남성에게 추가 혐의가 없는지 조사하고 있다는 글과 함께 용의자의 얼굴을 트위터에 공개했습니다. 남성은 증오범죄법 위반 혐의로 체포돼 마르티네즈 카운티 교도소에 구금될 예정입니다. KTN 뉴스 김상은입니다.
연방하원 세입위원회는 부실감사 논란에 휩싸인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세금 신고서를 오는 삼십 일 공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앞서 위원회는 지난 이십 일 아이알에스가 트럼프 전 대통령의 재임 기간 동안 대통령에 대한 의무 세무조사를 거의 하지 않았다는 내용의 조사 보고서를 밝힌 바 있습니다. 연방하원 세입위원회에 따르면 아이알에스는 의무 세무조사를 해야 하는 다섯 건의 세금 신고 가운데 이천십육 년 단 한 건만 대상으로 지정했습니다. 이마저도 임기 내에 마무리되지 않아 사 년간 단 한 건의 조사도 완료되지 않았다고 하원 세입위원회는 밝혔습니다. 세입위원회가 공개하기로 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세금 내역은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육 년치입니다. 이 기간은 트럼프 전 대통령의 재임 기간이 포함되어 있는 시기입니다. 한편 이번 공개 결정은 민주당 의원 스물네 명의 전원 찬성과 공화당 의원 열여섯 명의 전원 반대로 가결된 결과입니다. 세입위 위원장을 맡고 있는 민주당 소속 리차드 닐 의원은 이번 공개 결정은 대통령직에 관한 것이지 대통령에 대한 것은 아니라며 세입위원회 결정의 의미를 강조했습니다. 귀넷 카운티 교육청은 새학기부터 학교 폭력을 대하는 방식에 큰 변화를 보일 것으로 시사했습니다. 지금까지는 학생들끼리 화해할 수 있도록 선도 위주의 정책을 보여왔는데 앞으로는 처벌 규율 정책으로의 변화를 시사하는 내용이 교육위원회에서 거론되고 있습니다. 귀넷 카운티 교육청에 따르면 올해 학교 내에서 발생한 폭력 사례를 보면 지난해 대비 삼십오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학부모들은 이 같은 수치는 학교 폭력에 대한 학교의 규율 정책의 변화를 그 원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학교 폭력에 대한 처벌을 강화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케빈 와츠 교육감은 싸움에 연루된 학생들 사이에서 관계를 회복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새로운 훈련 과정을 추천해 오고 있습니다. 일부 학부모들은 폭력 학생에 대한 처벌 규정 강화가 능사는 아니라는 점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학교 폭력 비율이 늘어나면서 이에 대처하는 규율도 더 강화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힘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미국에서 어린이용 감기약과 진통제 등의 부족 사태를 보이며 부모들로부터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나 독감 등 호흡기 질병이 급증하면서 약국에서 어린이용 약들이 부족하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지역 약국에서는 어린이용 감기약을 찾는 소비자들이 급증하면서 감기약 구하기는 더욱 어려운 형편입니다. 실제로 어린이 해열제나 진통제는 지난해와 같은 기간보다 육십오 퍼센트나 더 판매되고 있습니다.
한편 제조사들이 생산시설을 이십사 시간 가동 중이라고 하지만 일부 지역은 내년 초까지 어린이용 약제에 대한 공급이 원활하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도 나옵니다. 중국 허난성 정저우에서 연쇄 추돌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현지 매체는 지난 이십팔 일 오전 일곱 시 사십 분쯤 짙은 안개 탓에 정신항 허대교에서 차량 약 이백여 대가 추돌하는 사고가 발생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양방향 도로를 통제했으며 다수의 부상자를 이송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애틀랜타 및 동남부 육 개 주의 유일한 한인 tv 방송국이었던 케이티엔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 영 시부로 방송 사업을 종료합니다. 시청자분들은 케이비에스를 지금과 같은 지상파 사십칠 다시 사 번을 통해 계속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KTN 뉴스는 웹사이트 KTN NEWSROOM 닷컴 또는 유튜브 채널 KTN 뉴스룸을 통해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구독 바랍니다. KTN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